오늘도 궁금증 해결을 위해 찾아온 렘넌트 컴퍼니입니다. 이 시간에는 상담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합니다. 무언가 소개를 하거나 가벼운 상담을 하면서 고객을 파악하는 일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많은 판매자들이 건성으로 상담을 하거나 지금 바로 살 사람이 아니라면 빨리 끊으려는 모습도 보입니다. 물론 충분히 이해가 가는 내용입니다. 간혹 본인의 할 말만 하거나 정보만 빼가려는 고객들도 있을 텐데요. 이런 분들은 가볍게 패스해 주시면 되고 그 이후에는 내가 정한 시간 안에서 답을 주는 게 맞습니다. 한 명의 고객을 상대로 삼십 분 이상, 한 시간 이상 상담을 하면 곤란하겠죠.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미리 보여주곤 합니다. 그 이후에 고객이 원하는 방향이라든지 비용과 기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. 이처럼 고객을 단순히 돈으로만 보지 마시고 이 사람의 불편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. 그 다음에 그에게 맞는 제품이라든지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처럼 고객과의 상담은 나만의 짜여진 틀 안에서 진행을 하는 게 맞습니다. 반대로 고객에게 질질 끌려가는 사람들은 어떨까요? 너무 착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고객의 말에 모두 오케이를 하는 사람입니다. 그럼 이야기는 끝나지 않고 고객은 본인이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부분을 요구합니다. 결국 고객은 다른 곳도 알아볼게요. 이 멘트를 남기거나 다른 곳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더라 형태의 딴지로 씁쓸한 끝이 납니다. 여러분은 고객을 두려워하거나 너무 잘 대해줘야 한다는 걱정을 버리세요. 결국 판매는 고객의 불편함을 가볍게 해결해주고 진행하면 되는 부분입니다. 그 이상을 원한다면 내 고객이 아닌 거죠. 저도 과거에는 모든 사람을 내 고객으로 착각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내 고객은 따로 있으며 우리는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극소수를 타켓으로 잡아야 합니다. 미안하지만 내가 정한 룰에서 벗어나거나 내가 정한 범위를 넘어 말하는 사람은 내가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오늘은 고객 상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. 결국은 판매를 하고 있는 여러분이 바뀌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고객에게 걸려오는 전화가 두렵게 느껴질 겁니다. 미루지 말고 오늘부터 바꾸세요.